유튜브에서 소박사 TV 많이들 보시죠? 네, 기상정보가 과학적으로 설명되니까 10대부터 80대까지 정말 다들 보시던데요. 그래서 저도 가끔 봅니다. 그런데 어제하고 오늘 일본 지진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소박사님에 따르면 일본에 큰 지진이 발생했는데요. 어제 9일 지진이 발생한 곳은 일본 북부 아오모리 동쪽 해역입니다. 지진의 규모는 7.6 대지진이고요. 진원 깊이는 50km, 최대 진도는 일본 기준으로 6강이 나왔습니다. 6강 정도의 진동이면 주택이 쉽게 붕괴할 우려가 있다고 해요. 진원에서 800km 떨어진 도쿄에도 진도 3이 나왔고요. 일본의 절반이 크게 흔들린 셈인데요. 문제는 이번 지진이 앞으로 초대 거대 지진의 방아쇠 역할을 할 수도 있다. 그래서 지금 많이들 긴장하고 주목하고 있더라고요. 우리가 항상 이런 지진 소식 나오면 끝에 좀 야박하게 들립니다. 저는 이런 말을 항상 붙여요. 우리나라에는 이번 지진에 영향이 없습니다. 그러면 괜찮은 일이 아니잖아요. 사실 이웃나라 일본은 우리랑 가장 교류가 많고 교포도 제일 많고 국제결혼도 제일 많이 한 나라인데요. 큰 지진이 온다면 어떻게든 우리도 영향이 있겠고 우리한테 영향이 없다 해도 이건 큰 재난이죠. 아무쪼록 별 피해 없기를 바라는 마음이고 혹시 불가피하게 어떤 재난이 온다고 했을 때는 협력해서 잘 이겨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진을 앞두고 보통 생수, 재난배낭 이런 거 준비해서 많이들 갖고 있다고 얘기하잖아요. 우리나라에서는 지진 영향이 없다고 하지만 그래도 앞으로 어떤 식의 기후위기가 올지 모르니 어떤 자연재난이 올지 모르니 이런 생수와 간편식, 간단한 의약품을 챙기는 재난배낭을 우리도 하나씩 좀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자, 오늘도 기후위기 시대를 건너가는 상상력을 드립니다. 모두의 내일을 위한 오늘의 기후. 지금 출발합니다. 기후 톡파원. 기후와 함께 시민들이 전하는 다양한 이야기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김영빈 시인님 사연 함께 하는데요. 제목, 일상의 순간 포착이 문학의 첫 걸음으로.
스마트폰으로 풍경을 찍고 SNS에 올려본 적이 있다면 우리는 이미 디카시의 문턱까지 서본 셈이다. 디카시는 2004년 창신대학교 이상옥 교수에 의해서 처음 제안된 것이다. 자신이 촬영한 시적 감흥이 담긴 디지털 사진에 5행 이내의 짧은 문장을 결합하는 문예 장르다. 사진은 시적 원형, 즉 날것의 시를 드러내고 문장은 그것을 건드려서 독자의 감각 속에 떨군다. 사진과 문장 둘 중 하나만으로는 완성되지 않고 함께 있을 때 의미가 완성된다. 기존 문학이 긴 문장과 거창한 언어라고 여겨졌다면 디카시는 일상 속의 미세한 감각과 발견이 그 출발점이다. 디카시는 사진을 설명하는 글이 아니다. 사진의 풍경을 묘사하기보다는 사진이 던지는 질문을 포착하고 환기하는 방식의 글쓰기다. 사진이 건넨 경험을 언어적 해석으로 다시 불러내는 과정이라고도 할 수 있다. 나는 2025년 여름 산불로 소실된 경북 의성 고운사의 범종을 찍고 파종이라는 디카시 작품을 썼다. 부서진 기와불사 파편에 적힌 소원들이 씨앗처럼 보였고 그것을 다시 뿌려주고 싶다는 축원의 마음으로 접근했다. 다음은 디카시 파종의 전문이다. 용광로처럼 뜨거웠을 축원의 조각들. 사리처럼 단단한 씨앗으로 남았다. 성대를 잃은 범종 대신 바람이 일고 널리 뿌려줄 것이다. 사진은 깨진 종과 널린 기와 조각으로 보여줬지만 문장은 그 사진을 씨앗으로 바람의 메시지로 읽어내고자 했다. 디카시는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사이의 간극을 메우는 행위다. 어르신 대상 수업에서 들었던 말이 기억에 남는다. 스마트폰 하나로도 시인이나 작가가 될 수 있다니 놀랍네요. 사진은 일상의 기억을 붙잡는 도구였지만 짧은 문장을 붙여보면서 자기 서사의 발견이 이루어지기 시작한다. 문학이 나와 무관한 세계에서 나를 번역하는 통로가 되는 순간이다. 그러나 디카시는 사진시나 사진 설명문으로 오해를 받곤 한다. 누구나 사진을 찍고 5행 이내에 문장을 붙이면 디카시가 된다고 여기는 것이다. 하지만 핵심은 사진과 문장이 서로를 불러내는 조화와 균형, 그리고 사진이 건넨 말에 응답하는 해석의 용기다.
뛰어난 사진 기술이나 수려한 문장은 아니어도 괜찮지만 사진이 말하는 언어는 각자의 능력에 따라서 달라진다. 디카시는 보기와 읽기의 충돌에서 출발한다. 장면이 내게 던지는 질문을 들을 때 비로소 디카시가 된다. 입문하기 쉬워 보이지만 결코 가볍지 않다. 한국 사회는 빠른 속도와 짧은 표현에 익숙해졌고 디카시는 지금의 그런 흐름과 맞닿아 있다. SNS의 즉시성, 개인의 서사 욕구, 치유적인 자기 발견, 노년 세대의 학습 혁명, 이런 것들이 다 디카시의 확장을 부추기고 있다. 한 장의 사진이 말하기 시작하는 순간 우리는 이미 그 세계 안에 서 있다. 아하, 그러니까 사진 한 장에 5줄의 시 비슷한 걸 쓴다고 이게 다 디카시가 되는 게 아니라는 거잖아요. 사진이 던지는 질문을 해석하는 용기, 이 말씀 참 와닿는데요. 보기와 읽기의 충돌에서 시작한다. 이런 과정, 이런 걸 만약 우리가 매일 하나씩 써본다면은 일기보다 훨씬 일상을 색다르게 보게 될 것 같아요. 청취자 여러분도 일상에서 눈길이 머문 장면이 있다면 핸드폰 사진 한 장 찍고 편하게 5줄, 3줄, 한 줄이라도 적어보시면 어떨까요? 이런 걸 오늘의 기후 밴드에 올려주셔도 참 좋겠네요. 김영빈 디카시 시인님, 오늘 이렇게 또 새로운 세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분들의 기후톡파원 사연 기다립니다. 샵 0999 문자 사연 보내주시거나 오늘의 기후 밴드의 톡파원 사연 올려주시면요. 농업 분야 탄소 중립을 선도하는 농식품부, 한국농어촌공사, 저탄소 농업 프로그램 사업에서 사연 채택되신 분께 저탄소 쌀을 선물로 드립니다. 기후 리포트, 세계 곳곳의 기후 소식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느 지역의 어떤 소식일까요?
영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국이요.
영국 하면 떠오르는 수식어들이 몇 가지가 있죠. 뭐 산업혁명의 나라, 석탄의 나라, 올리버 트위스트, 또는 이제 여행자 입장에서 날씨 우중충한 나라, 음식 먹을 거 없는 나라, 뭐 이랬는데 확실하게 이미지가 바뀌고 있는 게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laughs> 음식 맛없는 나라. <laughs> 네. 음.
석탄의 나라가 아니라 바람의 나라로 바뀌고 있다.
네.
바람의 석탄 발전을 작년에 완전히 껐죠.
어허.
0%로 만들고 그 공백을 풍력 발전, 바람으로 대체하고 있는데 그런 영국이 올 겨울에 또 한 번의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렇죠. 어떤 기록일까요?
풍력 발전으로 전기를 만든 게 전체 영국이 쓰는 전기의 절반을 바람으로 만들었다.
바람으로.
역대 신기록을 세웠는데요. 역대 신기록이 세워진 순간은 영국 하면 북해 겨울바람이 아주 강하잖아요.
그렇죠.
폭풍의 언덕, 북해 겨울바람이 휘몰아치던 지난 12월 5일 오후 5시 30분에 신기록이 수립이 되었습니다.
맞아요. 네.
이때 풍력발전, 바람 전기 생산량이 23.8기가와트, 역대 최고량이고요.
음.
이게 영국 전체 전력 생산량의 47.4%다.
풍력만으로.
예, 보이는 라디오에 지금 영국 모레이 해상풍력발전소에 이제 바람 터빈 돌아가는 그런 사진을 띄워드렸는데요.
네.
보시다시피 아주 하늘은 우중충합니다.
네.
예, 그런데 거대한 바람개비들이 폭풍을 전기로 막 만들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게 이때 만든 전기가 한 2,300만 가구에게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양을 바람으로만 만들었다 그래요.
오. 네.
사실 예전 같으면 상상이 안 되던 그런 얘기죠.
그렇죠.
로이터의 단독 보도였는데요. 또 한편으로는 참 희한한 게 겨울에는 북해바람이 엄청 폭풍이 세니까 바람으로 이렇게 전기를 많이 만들고 여름에는 태양광으로 전기를 만드는데 영국에서는 태양광도 신기록을 올여름에 세웠습니다.
네. 음.
예, 지난 7월에 14기가와트의 태양광 발전 기록을 세웠는데 이것으로 영국 전체 전력의 한 40%를 햇빛으로 만들었다.
영국에서요? 햇빛이 좋지 않은 나라 영국에서.
예, 그 날씨 안 좋은 영국에서 대단한 거죠.
네.
얼마나 많이 세웠으면.
네. 음.
그래서 제가 찾아봤어요. 11월 달 현재, 12월 달은 이제 12월 통계는 아직 내년에 1월 나오니까 11월 영국의 에너지 통계를 보면 제가 보이는 라디오에 띄워드리는데 보십시오.
안 나왔으니까.
석탄 발전 빵%.
0%.
예, 전기를 뭘로 만드느냐. 1위가 풍력입니다.
음흠.
넉 달 연속으로 1위를 풍력이 차지했어요.
네.
37.1%를 평균으로 차지하고 그 다음이 가스 발전이 27.2%로 2위.
네.
옛날에는 러시아에서 수입하다가 전쟁통에 이제는 노르웨이산 가스 이렇게 좀 수입 다변화를 했던 것 같고요.
노르웨이 가스로. 음.
원전이 10.1%로 3위.
네.
바이오매스가 8.1%.
상당히 많네요.
예, 원전에 근접하죠.
네.
요게 4위, 태양광이 2.2%.
음.
결과적으로 가스를 제외하고 무탄소 에너지원이 전체 전기의 66%를 차지했고 11월 30일 같은 경우는 91%를 무탄소로 만들었다.
네. 네.
역사를 좀 조사했습니다. 도대체 이 나라는 언제부터 풍력을 한 걸까?
언제부터 이렇게 한 거예요, 진짜? <laughs> 예.
200년 전일까? 300년 전일까 했는데 믿겨지십니까? 불과 25년 전에 풍력을 시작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21 세기 와서 한 거네요, 그러면.
예, 예.
음.
<laughs> 2000년 기사를 보니까 이때만 해도 영국이 전체 전기 생산의 70 몇 퍼센트가 석탄이었어요.
네. 석탄 70 몇 퍼센트가 석탄.
예, 석탄 중독국이었어요.
네.
예, 이랬는데 25년 전에 괄목한 일이 벌어집니다. 2000년, 이때도 겨울이었어요. 2000년 12월 7일 영국 남동부의 항구 도시 블라이스라는 앞바다에 저 바람개비가 세워집니다.
해상풍력.
예, 보이는 라디오에 띄워드리는데요. 영국 최초의 해상풍력이 2000년 12월 7일이었습니다.
네.
이때 영국의 에너지부 장관이 이렇게 뉴스에서 말을 합니다. 영국 최초의 해상풍력 발전소 준공식을 열었습니다.
음흠.
아무도 기대를 하지 않았죠. 그래서 어쩌라고.
네.
우리는 어차피 석탄도 풍부하지 북해의 산유국이잖아요.
네. 네.
석유 나와 가스 나와. 근데 뭘 이랬는데 이게 역사를 완전히 바꿨습니다.
음. 음.
25년 만에 석탄은 완전히 꺼졌고 이제 1위의 전력원을 바람으로 만들기 시작했다.
네. 바람으로요.
예, 지금은 그러니까 이때 만든 게 4메가와트였거든요.
네.
이때 최초로 만든 게.
처음 했던 게
지금 25년 뒤 영국의 똑같은 해상 풍력, 바다에서 만드는 바람개비로 만드는 풍력만 16기가와트, 즉 4,000배가 늘었어요.
16기가와트.
그러면서 석탄을 완전히 껐습니다.
25년 동안. 야, 그전에는 그러니까 70% 넘게 석탄에 의존하다가 25년 만에 꺼진 거네요.
네. <laughs> 그래서 지금 그때 만든 바람개비 크기를 비교한 사진을 또 한번 띄워드리는데 25년 전에는 요 보이는 라디오에는 왼쪽에 있는 바람개비, 이때도 꼭 컸는데요.
네. 네.
오른쪽에 있는 바람개비가 지금 바람개비인데 보이는 라디오 안 보이시는, 그냥 라디오로만 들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하면 바람개비 프로펠러가 최소한 3배는 커졌습니다.
음흠.
그리고 더 깊은 바다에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걸 견딜 만한 기술이 발전이 됐는데 영국에서 개발한 부품과 영국에서 만든 기술이었다.
네. 기술 국산화를 하신 거네요, 이분들은. <laughs>
그래서 프로펠러가 얼마나 놀라운지 예전에 스코틀랜드 취재를 갔던 한겨레 기자분이 그 기사에서 아주 흥미로운 거를 지적을 했는데 그 프로펠러마다 다릅니다만 그때 그분이 본 프로펠러는 140m 정도에서 돌아가는 프로펠러인데 거대한 프로펠러, 지금도 보시면 뭐 우리 제주도 앞바다에 프로펠러들 있잖아요.
네. 네. 음. 네.
그 바람개비들.
그래요. 네.
한 바퀴가 돌아가면 얼마만큼의 전기를 만들 거라고 보세요?
프로펠러 한 바퀴 돌아가면요?
네.
어느 정도를 만들까요?
휴대폰 3,000대를 충전시킨대요. 한 바퀴만 도는데.
아하. 아하.
이게 계속 돌아가는 겁니다.
아.
지금 북풍 한설이 막 하면 계속 <laughs> 돌아가는데 이걸 영국에서 국산화를 시키면서 관련 산업이 만들어졌어요.
계속 돌아가는. 예. 음.
그래서 엠버라는 분석기구의 분석에 따르면 영국에서는 지금 4만 명이 해상풍력 부분에 종사하고 있다.
네. 일자리가 창출된 거네요.
이 중에 최근 2년간 7,000개의 일자리가 만들어졌다.
음흠.
여기에는 엔지니어들도 있겠죠. 터빈이나 전압기술자만 있는 게 아니라 법률 분야, 금융 분야, 이게 초기에 종잣돈이 필요하잖아요.
네. 그러네요.
법률, 금융같이 다양한 직종이 풍력 부분에 하고 있고 풍력 에너지 공급망에 참여하는 기업만 2,000개에 달한다.
같이 묶여서. 어.
그리고 이걸 해상풍력은 다 항구 도시에다 만들잖아요. 항만의 먹거리가 창출되고 있다. 우리 같으면은 평택항, 목포항, 제주항, 예, 부산항 이런 데 또 다른 새로운 먹거리가 막 창출이 되는 거예요.
음. 네. 부산항 이런 데. 네.
근데 배경을 보면 여기서 시간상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는데 어떻게 영국은 25년 만에 이렇게 풍력 선진국이 됐을까요?
네.
수많은 요인이 있지만 정치.
정치?
여기는 보수 진보 정당이 25년 동안 일관되게 해상 풍력을 지원했다.
여기도 정쟁 엄청 하는데 이것만큼은 같이 했네요.
여기 엄청나게 싸우잖아요.
어.
여기도 가짜 뉴스 엄청나게 많고.
<laughs> 맞아요.
근데 풍력 하나만은 이거는 여야가 따로 없다.
아.
보수 진보가 따로 없다. 그러면서 나오는 얘기가 대처 수상 얘기가 나옵니다.
네.
대처 수상은 사실은 피도 눈물도 없는 분이었잖아요.
그렇죠. 노동자들한테 아주 대단했죠.
노동자들 막 해고하고 공무원 줄이고 막 피도 눈물도 없이 했는데 이 양반이 1980년대 후반에 이런 연설을 합니다.
예. 네.
그러면서 영국의 국익을 위해서 북해에 있는 석유나 가스 저거 언젠가 고갈돼.
음.
새로운 에너지원이 필요해.
음.
그러면서 이렇게 연설을 합니다. 기후변화의 심각성을 경고하며 화석연료 중심의 영국 사회는 이제 근본적으로 변화해야 된다.
음.
보수 쪽에서 이렇게 나오니까 진보 쪽에서는 당연히 이제 쌍수 들고 환영이죠.
먼저 얘기를 하니까. 네.
이때부터 정권이 몇 차례 교체되는 순간에도 25년 동안 영국의 풍력을 여기까지 끌고 왔다.
음.
이거를 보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사실 영국처럼 섬나라는 아니지만 삼면이 바다잖아요.
삼면이 바다죠, 우리도.
그리고 사실 일조량 측면에서는 영국보다 더 좋습니다.
훨씬 유리하죠.
일조 시간이 영국에서 런던이 제일 좋아하는 좋은데 연간 1700시간인데 우리는 어디를 가나 2200시간이에요.
그렇죠.
그럼 햇빛 좋아. 삼면이 바다야.
바다야.
못할 이유가 없잖아요. 물론 안 되는 이유를 찾자면 100가지도 넘겠지만 여건을 탓하기 전에 주어진 여건에 맞게 포기하지 않고 최적의 솔루션을 찾아가는 한국인의 뚝심, 포기하는 끈기가 필요한 시대가 아닐까.
맞아요. 음음. 네. 그렇죠.
예, 조사를 하면서 그런 걸 느꼈습니다.
네. 한국인의 뚝심. 이건 이제 21 세기의 빛을 더 발하겠네요.
이게 뭐냐면은 대부분의 이제 외신 기사를 보니까 영국이 25년 동안 이렇게 간 거는 영국만의 실용주의에 있다.
음.
이렇게 짚더라고요.
네.
영국은 여건 탓을 하기 전에 여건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최적의 솔루션을 찾았다. 이게 좋은 말로 하면 참 실용주의인데 이 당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참 약은 거죠.
네.
이제 왜냐하면 해가 지지 않은 나라로 해가지고.
<laughs> 네네.
사실은 영국의 해상풍력에도 좀 뒷얘기는 있는 게 영국이 한 절반을 그 풍력으로 만드는데 필리핀 앞바다에서 해상풍력을 해서 끌어오는 게 한 10%가 돼요.
음. 네.
그 말은 뭐냐면 폭풍이나 태풍이 부는 지역은 재난의 피해 지역일 수도 있지만 해상풍력의 최적지가 될 수도 있다.
어. 네. 최적의 장소인가요?
그래서 지금 보면 겨울이면은 영국에서 폭풍이 지금도 막 불어오고 있거든요. 보이는 라디오에 띄워드리는데 막 해일 같은 게 막 치고 그래요.
네. 쏟아져 들어오면.
근데 그걸 기회로 이용해서 한쪽에서는 전력 자급을 하고 있다.
음.
우리한테 시사하는 바가 클 것 같아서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노광준 PD였습니다.